유다앨의 신기한 이야기 들어보고 가실래요? 1탄입니다.
내 이름은 달리. 나는 노래나 글 쓰는 걸 정말 좋아한다. 그치만 용기가 하나도 없어서 사람들에게 말을 해줄 수도 없고 친구들에게만 다가가면은 떨리는 내 마음 정말 부끄럽다. 친구들에게 내 글이나 노래를 안다면 어떨까? 놀릴 거겠지. 아마도. 나는 공원에서 천천히 글을 생각하며 쓰고 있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나에게 다가왔다.
안녕? 이름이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떨리나 보네. 일부러 찾아왔나?
아니에요. 제가 좀 많이 떨려서 그래요. 제가 친구들이 별로 없고 그냥 다 별로 없어요. 주변에 사람들도 없고 아무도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저는 정말 겁쟁이에요. 근데 왜 저한테 왔어요?
내 이름은 유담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우와, 글 쓰고 있는 거야? 멋있다. 그 펜 정말 이쁘다.
감사해요. 생일 때 받은 건데 어디 건진 몰라요.
아, 괜찮아. 물어보려고 한 거 아니야. 너는 뭘 좋아해?
저요? 저는 글 쓰는 거랑 노래를 좋아해요. 아, 창피하다. 이런 걸 왜 알려준 거지?
아, 그렇구나. 노래랑
글 쓰는 거?
멋있다.
멋있다고요?
응, 내 주변의 친구들은 너처럼 글 쓰는 걸 정말 싫어하고 노래는 일진머리들처럼 노래를 못하는 애들밖에 없어서. 근데 그런 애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고.
아, 그렇구나.
노래 잘해?
모르겠어요. 그냥 맨날 흥얼거리다 보니까.
그렇구나. 아, 맞다. 너의 이름은 못 들었네. 너의 이름은 뭐야?
저의 이름이요?
응, 나 너의 이름이 정말 궁금했는데. 뭐야?
저는 달리라고 해요. 이런 것까지 알려주기 싫었는데.
오, 달리? 멋진 이름인데? <laughs> 너는 좋아하는 건 뭐고 싫어하는 건 뭐야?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래하는 거랑 글 쓰는 걸 좀 좋아해요.
어, 그럼 싫어하는 거는?
싫어하는 거는 남을 비하하거나 갑자기 저한테 욕을 하거나 그러는 거 싫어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유담,
아,
어?
내가 주워줄게. 내 이름은 유담이고 그냥 유담 누나라고 부르면 될 거야.
아, 유담 누나. 유담 누나는요?
<laughs> 나는 뭐 좋아하는 거나 싫어하는 거나 딱히 그러는 건 없어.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해.
널 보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다른 느낌은 처음이다.
응? 왜 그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갑자기 누나를 뵈서, 누나는 처음이었거든요, 저한텐.
어, 진짜? 괜찮아. <laughs> 뭐, 이번에 하나 만든 건 있어. 이야기를 만들어서 뭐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주거나 노래를 제작하는 거? 작곡이라 하지? 그런 거 좋아해.
진짜요? 진짜 멋있어요, 그런 거. 저도 그런 거 가보려 했는데 부모님께서 저한테 따르지 않으셨어요. 제 의견을 다 들어보시지도 않고 제 꿈을 짓밟기나 하시고.
어, 괜찮아. 내가 너의 꿈을 응원해줄게. 아, 그러고 보니 너의 꿈은 뭐야?
아, 제 꿈이요? <laughs> 제 꿈은 거기 시끄럽게 좀 조용히 좀 하지?
네? 네?
아니, 저쪽에서 이쪽에서 뭐 꽁냥꽁냥 꽁냥꽁냥 거리고 있어. 둘이 커플도 아니고.
저기요. 저기요. 당신이 누구고 제가 누군데, 당신이 누군데 이 친구랑 저에게
이렇게 큰 소리를 내리는 거죠?
당신이 지금 여기서 제일 시끄럽게 구는 거니까 빨리 뒤로 가시죠.
아이씨, 진짜.
미안. 갑자기 소리쳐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나는 저런 사람 싫어해. 저렇게
자기 멋대로 하고 자기 잘못도 아닌데, 우리 잘못도 아닌데 남 잘못으로 넘어가기?
그런 사람 너무 싫어하지. 오늘 날씨 정말 좋다. 그치? 달리?